렉서스 NX 300 하이브리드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47% 감가된 2,940만원. 실내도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네요. 인기 많은 브라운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. 블랙박스 들어가 있어요. 썬루프, 휠 기수조차도 없고요. 렉서스 NX 300 하이브리드 제 차량 현재 신차가 대비 47% 감가된 2,980만원 준비를 했어요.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최상급 컨디션을 신차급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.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. 블랙박스, 썬루프, 2열 폴딩하게 되면요, 요거 적재 공간 당연히 더 확보가 됩니다. 렉서스 NX 300 하이브리드 슈프림 트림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46% 감가된 2,990만원. 휠기수는 보입니다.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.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한 거 보세요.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, 썬루프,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요. 렉서스 NX 300 하이브리드고요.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37% 감가된 3,580만원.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. 정말 완벽한 컨디션이지 않나요? 그죠? 후측방 핸들 열선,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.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, 썬루프는 기본이죠. 렉서스 NX 300 하이브리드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약 37% 감가된 3,599만원이에요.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정말 최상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. 미디어 크고요. 내비게이션 잘 나옵니다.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. 썬루프 기본이죠. 트렁크 공간도 깔끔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렉서스 NX 300 하이브리드 차량을 준비해보았습니다.